여러분은 어떤 생각일지 같이 좀 고민을 해볼까요? 근데 핵심은 뭐냐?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준석의 교활함을 알기 위해서 하는 거지 단일화 될지 안 될지는 의미 없다니까. 그 교활함. 그리고 명태균이 아직도 이준석 옆에 그림자로 있구나. 이런 겁니다. 자, 이명수 기자와 명태균 부인의 통화 듣고 오겠습니다.
형수님, 형님이 그 저기 준석이 뭐 단일화 그 뭐 어떻게 되는데?
네. 국민의힘 쪽에서 뭐 이제 뭐 누가 물어본다고 하던 전화가 온 것 같아, 신랑한테. 근데 뭐 이제 신랑이 이렇게 얘기했어요. 아, 내 이름 신랑 몰래 얘기하면 모르겠다. <laughs> 기자님, 내가 얘기했다면 하지 마세요, 신랑한테.
알았어요. 예.
준석이가 뭐 단일화 뭐 안 한다 하면 그냥 준석이 뭐 한 방 크게 터뜨릴 거 있는데 내한테 얘기하세요. 뭐 이렇게 얘기하는 신랑이 얘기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7분 사이 뭔가 한 게 그때 저희 신랑이 뭐라 했냐면 아무도 내가 아무것도 아무한테도 말 안 하는 한계가 있다. 준석이가 내가 아마 이거 말할까 싶어서 잠도 한번 못 자고 있을 거야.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칠불사 뭐가 있긴 있어. 준석이가 칠불사에서 뭘 했던 게 있긴.
진짜 존나 궁금하네.
아.
야.
자, 뭐 설명을 좀 해주시죠.
예, 그 앵커님 그렇게 생각하는데요.
네.
이거는 진실로 나는 보고 싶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이건 그 남편 몰래 저도 그런 얘기 명태균을 5월달에 한 두 번 정도 만났다 했잖아요. 그런 얘기 듣긴 들었어요, 저도요. 그 지인들한테도 얘기했고 또 이제 아내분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게 그 뭐 일부러 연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저는.
아, 그건 아니고.
예, 예.
네.
있는 그대로. 예, 그 계속 이제 국민의힘에서 단일화하게 지금 네가 어떻게 해봐라 계속 막 푸싱 전화가 계속 오는 것 같아요.
아.